너 여자들이 왜 밥하다 말고 일하기 시작했는지 알아? 영국 산업혁명 때 일손이 딸리니까 시골 처녀들이 방직 공장 가서 일을 하기 시작했어. 근데 이십 세기 들어서면서부터는 대부분의 여자들이 일을 했지. 왜일까? 싸니까. 말 잘 듣고 아침마다 설탕 프림 취향 맞춰서 딱딱 대령해주니까. 아, 뭐 그렇게 열심히 일을 해. 어차피 결혼해서 임신하면 끝인데. 너는 내가 일을 실컷 가르쳐놨더니 어쩌자고 그렇게 덜컥 애를 갖니? 야, 이러는데 어떻게 버틸 수가 있겠어. 너 총무부 김대리님 알지? 그분이 우리 미래야. 말로는 매년 뭐 회사가 혁신이다, 남녀 구분 없이 일 배분할 거다 뭐다 뭐 이러는데, 그래서 몇 년간 뭐가 바뀌었는데. 맨날 우리는 전화 받는 업무만 시키고. 뭐 내가 콜센터 직원이야? 남자들은 중요한 거 다 주잖아. 그리고 <laughs> 진짜 지난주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아? 내가 아침에 출근해서 그 얼음 얼려주려고 얼음 틀에다가 물을 붓고 있었어. 내 동기 지훈 씨 알지? 근데 지훈 씨가 뭐 나 혼자 하는 게 좀 그랬는지 와서 도와주더라고. 그래서 이렇게 물 부으면서 같이 하고 있는데 배 이사님이 지나가면서 지훈 씨한테 뭐라 그랬는지 알아? 야, 너가 왜 이걸 하고 있냐? 이러는 거야. <laughs> 와, 진짜. 이, 이게 뭔데? 그러면 나는 뭐 이런 거 해도 되는 사람이야? 아, 진짜 어이없어. 그리고 너, 너 알지? 나 사과도 깎을지 모르는 거. 근데 과일 손질은 들어오면 꼭 나만 시켜요. 지은 씨도 같은 동기인데. 야, 너 진짜 내가 이러려고 열심히 공부해서 대학교 나왔는지 알아? 와, 아, 야, 야, 됐어, 됐어. 됐고, 나, 나 진심 올해는 사표 쓸 거야. 여기는 미래가 없어, 미래가.